그리고 웬만하면은 이거 떼시면은 그쪽으로 또 공기가 새버려요. 그래가지고 떼지 마시고 그냥 다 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. 이게 뭐 씨엔씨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그 진공이 좀 이런 게 좀 어려워요. 그 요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CNC 같은 경우에 뭐 가공하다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 거기로 바람이 다 새가지고 진공이 풀려서 막 움직이거나 뭐 그런 경우 있는데, 그리고 최대한 진공이 잘 잡히게, 예, 요런데 이렇게 다 막아주시면 더 나아요. 안 쓰는 부분 웬만하면. 그러니까 지금 뭐 맨날 같은 사이즈 하신다면은 그냥 여기를 테이프로 그냥 쭉 다 막아버리시면은 좀 더 이제 진공이 세게 잡힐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예. 아까 여기는 진공이 좀 세서 이렇게 좀 떠버리면서 좀 있었는데, 여기는 진공이 잘 잡혀가지고 이걸로 스티커도 만들 수 있어요.
음,
예. 예, 이거 시트지, 아, 그 뭐지? 반 커팅, 이거 압력을 조절해가지고 그냥 뒤에 종이 안 잘리고 앞에 종이만 잘리게도 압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
아이고, 떼주세요.